여기 작가 프로필이고요. 말씀하신 대로 전부 뽑아왔습니다.
일 차 필터링 안 했습니까? 왜 이렇게 많아?
전부 뽑아오라며요.
일 차 필터링 거친 사람을 전부 뽑아오라는 거죠. 이렇게 센스가 없어서야. 콧구멍이나 잘, 콧구멍이나 잘 찍지. 괜찮은 사람 없었습니까?
안 그래도 몇 명 있었거든요. 여기 맨 앞에. 이 사람 경력 대박이죠. 와썸맨 할명수도 했었대요. 방송국 소속이었나 봐요. 그쵸?
안 돼.
왜요?
경력이 너무 좋잖아. 나보다 요구사항 많을 겁니다.
자기가 지원했는데 무슨 상관?
여기 여건을 몰라서 그렇지 대기업 베이스로 일하다가 여기 꼬라지 보면 바로 끝이죠.
라지요?
아, 미안합니다. 모양새? 통? 모습? 와. 아무튼 콧대 높으면 같이 못합니다.
서기준 씨보다 높은 콧대도 있어요?
다른 사람은요?
아, 여기요. 이 사람은요, 직접 기획서까지 주셨는데 내용도 너무 재밌고 이런 열의도 너무 좋고.
안 돼.
아, 또 왜요?
직업의 모든 것 짝퉁입니다, 이 기획서. 보면 모릅니까?
제가 그걸 안 봐가지고.
유튜브 한다는 사람이 다른 채널 모니터도 안 합니까?
아, 한두 개도 아닌데 어떻게 다 모니터해요? 봉준은 그럼 세상 영화 다 보겠네.
동근 씨는 매일 하던데 이것저것.
아니, 하주임은 취미로 보는 거죠. 모니터가 아니라.
유피디님도 그럼 취미로 접근하시죠.
아니, 하주임은 그 뭐 애니메이션 이런 거 보다가 뭐 영화 이런 것도 보다가 알고리즘에 뭐 뜨면 그것도 또 보고 뭐 이러는 거죠. 아, 얼마나 봤으면 그냥 유튜브에서 모르는 게 없어.
쓸만한 사람이 없어.
사람이 이렇게 많은데요?
정확하게는 적합한 사람이 없다. 이게 맞겠네.
적합한 사람이 누군데요?
그냥 프로필 좋고 글 잘 쓰는 사람 찾는 게 아닙니다. 이 여건에서 이 세 명과 섞여도 문제없이 일할 수 있는 사람.
아, 안 들어주셔도 되는데.
아니다, 아니다.
제가 들게요, 이제.
아니, 어, 아이고, 그 무거우시긴데.
아니에요. 고마워요, 동근 주임님.
아, 미아 씨 내일 생일 아닌가?
어떻게 하셨어요?
아, 내일 주말이어갖고. 아, 미리 생일 축하드립니다.
아, 아, 예, 감사해요. 아, 다음 주에 같이 밥이나 먹어요, 지은이랑.
아, 네.
아, 네.
내일 생일이라.
언젠가 친구가 이런 말을 했어. 사람은 마치 한 권의 책과 같다고. 난 여전히도 이 말을 좋아해. 당신과 나의 삶도 역시나 책과 같을 거야. 우리의 책이 마지막 장을 덮을 때면 누군가는 그 책을 한 번쯤 열어보겠지. 그때 우리의 책의 화자는 다르겠지만 같은 이야기였으면 좋겠어. 서로의 이야기가 아니라 우리의 이야기.
글 좀 쓰네.
서피디님, 오늘은 어쨌든 작가 골라주셔야 되고요. 저희 이제 촬영 제작 들어가야 돼요. 주말 동안 좀 보신다고 하지 않으셨어요?
봤죠? 재밌게 읽었습니다.
누구 거요?
동근 씨 글 잘 쓰시던데.
네?
예?
동근 씨 글 봤습니다. 몰래 본 건 미안해요.
아, 컴퓨터 뒤진 겁니까?
알아보고 싶은데 방법은 없고 물어보면 거절할 것 뻔하고.
아, 서피디님 마음대로 보시면 어떡합니까?
습작도 많이 하셨던데 단어 선택도 괜찮고 요즘 드립들도 따로 모아두셔가지고 적재적소에 활용하는 능력도 있고. 작가 해볼 생각 없습니까?
아, 뻔뻔하게 무슨 소리 하신 거요?
마음 있지 않습니까? 글 쓰고 싶은 마음.
그런 말 하면 뭐가 달라져요? 생각도 별로 없는 것 같은데.
저는 달라지던데. 유피디님이 그러셨죠. 아깝지 않냐고. 동근 씨에게 하고 싶은 말입니다. 피씨 앞에서 끄적이는 거 아깝지 않습니까? 지난번에 스타크래프트 기획도 그렇고 주제 나오면 logline 그려내는 것도 그렇고 뭐 물론 표현이 조금 올드하긴 하지만
하긴 저도 괜찮다고 그랬었고.
가능성 있습니다. 저 믿고 한번 해보시죠. 물론 지금 우리 상황에 동근 씨가 해주는 것만큼 편하게 진행할 수 있는 사람 없습니다.
근데 저는 경이 없어갖고
누구나 처음은 있습니다. 경력자만 뽑으면 경력은 어디서 샀습니까? 이 말 십 년도 더 됐는데 유효하죠?
하주임님?
이거 낀 게 있으면은 뭐라도 해야 되니까 예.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다 정해진 거죠? 서피디님, 이제 더 필요하신 거 없으시죠?
자, 이제 시작해봅시다. 아, 동근 씨, 양민아 씨 좋아하는 건 비밀입니다.
뭐, 양, 양미나?
아, 그걸 마시면 어떡합니까?
말디?